안녕하세요. 나람쥐입니다. 오늘 날씨가 좋길래 야외에서 한번 촬영해봤어요. 자, 오늘은 비디오 삼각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호루스벤누 HVD-T1000 비디오 삼각대입니다. 삼각대의 최대 길이는 171cm로 길이에 비해서 생각보다 가벼운 무게예요. 접이식 지지대로 간편하게 접고 펼 수도 있습니다. 수평 조절이 가능한 분리형 하프 볼은 8분의 3인치로 하프 볼 타입의 모든 헤드에 거치할 수 있고 일반 헤드에 장착도 가능해요. 헤비 타입의 원터치 파워 락이 있어서 견고하고 빠르게 삼각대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. 구성품은 삼각대와 헤드부, 전용 스트랩, 그리고 전용 가방입니다. 그럼 MV-110F 유압 헤드를 삼각대에 장착해 볼게요. 헤드에 카메라도 장착하여 촬영해 볼게요. 퀵 shoe 고정 레버를 풀고 안전 노브 레버를 누른 상태로 플레이트를 분리한 후 카메라와 장착합니다. MV-110F는 360도 자유로운 panning 조절이 가능한데요. 메인 다이얼의 조절 레벨에 따라서 헤드의 움직임을 부드럽거나 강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MV-110F 유압 헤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